자, 안녕하십니까. 네, 그렇게 죄송합니다. 영상 올리고서 좀 많은 시간이 지났죠. 어, 이번 방학 동안 이제 개학이 며칠 안 남았, 이제 며칠도 아니구나. 이틀 남았죠, 개학도. <laughs> 했는데 이번 방학 때 할 게 없네요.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이번, 이번 방학 때도 진짜 한 게 없었죠. 그래서 마지막으로다가 뭐라도 일단 올려야 될 것 같아. 제가 사실 아이패드로 이걸 배틀그라운드 찍었어요. 그때 잘 나왔겠는데 아이패드 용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영상이 안 찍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다시 네, 배틀그라운드 해보겠습니다. 다른 게임도 많이 요청이 있었는데 그나마 쉬운 게 이거예요. 사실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은 집중 어떻게 브론즈다 보니까 이게 부계정이라서 브론즈다 보니까 거의 다 뭐 에이아이죠. 일단은 비켄디를 해보겠습니다. 아, 다른 영상들도 올릴 수 있으면 최대한 올려볼게요 한번. 아, 니키 다시 할까 생각 중이에요. 요새 많이 돼가지고. 자, 클래식 모드로 해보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찍은 영상이어서. 자, 일단 개인 플레이 하고, 아, 자, 옵션도 조절해야지. 여기서 어, 지금 렉이 좀 심하죠. 와이파이가 좀 느려서 그런가? 바로 앞에 없어서 그런가? 와이파이가. 일단은 이게 제 폰이 에스 세븐이다 보니까 좀 낮음 밸런스 이 정도면 되겠죠? 되시죠? 한 밝기 이 정도 되려나? 오케이, 어, 별로 안 남았네요. 자, 시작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성 갈까요? 성? 아니야? 이쪽. 이쪽이 나을 것 같아요. 렉이 더럽게 심하네요. 아, 잠깐만. 아니, 어, 오케이, 오케이. 렉이 장난 아닌데? 잠깐만. 어, 죄송합니다. 최하옵 죄송합니다. 일단 어우, 렉 찍어야 되는데 이러면 육십 프레임 찍을 이유가 없는데. 아, 아무튼 계속 가보도록 하죠. 아, 어저 바로 바로? 오케이. 소리 너무 큰가? 자, 오, 오스카. 바로 쭉. 어, 자기장이 꽤 머네요. 빨리 가야겠다. 오케이, 삼 배율. 여기 주변에 장차가 있을 텐데.
도로를 쭉 가보면 있겠죠? 오, 저기 차 발견. 아, 보든. 보든가? 아니, 스노우 보드야, 스노우보드. 오케이. 일단은 불운전이니까 거의 다 에이아이일 거예요. 그래서 다 식 때문에 그냥 바로 가보도록 하죠. 오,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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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어, 오, 오, 깜짝 놀랐네. 오, 그래서 내리면 되겠죠? 자, 오케이, 경찰 도끼 먹고. 어, 뭐야, 오, 엠포일육? 오케이. 오, 왜 이렇게 좋아, 아이템. 자, 배율만 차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오케이, 프라이팬. 너무 쉬운데? <laughs> 어, 너무 쉬운데요, 이거? 이거 바꿔볼까, 한번? 아니, 무슨 총이 좋은지 모르겠네요, 이건. 일단 한번 바꿔보자 하죠. 음흠. 오케이, 삼 배율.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실히 배그는 라이브라는 게 재밌을 것 같아요. 모바일이 이건, 오, 아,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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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가속 안 되나, 이건? 아, 가속 안 되네. 어, 운전을 제가 좀 못하죠. 오케이. 어, 오르막길. 오케이. 지금 한 팔십 킬로미터 가까이 되고 있네요. 오케이. 요즘에 내리면 되겠죠, 이제? 아유, 그 버튼 누르기가 힘든 것 같아요. 모바일은 가끔씩 많이 안 하다 보면 바로 저기 있네. 오야. 뭐야, 너무 쉽잖아. 헐? 짠. 딱히 뭔가 없겠죠. 오케이, 무장메이드 머리띠. 현재 삼 킬이고. 그냥 비행기네요. 뭔가 줄 것 같은데. 어, 저, 지금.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먹으러 갑시다, 저거. 아, 근데 보이려나? 내 차 어디 갔어? 보드카. 아, 또 이제 좀 길치인 습성이 또 나오네요, 쟤. 정장 어디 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다. 야, 빨리 가자.
뭐야 뭐야. 그러니까 저쪽에 있으면 보였는데 방금. 어디가 보이겠지 하면서. 어, 왜, 어, 저기다 저기다. 오케이, 가자. 달려. 자, 오, 보급상자. 아야, 네. 두, 두, 저기 저기. 빨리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 유에이지. 자, 저기 어디 있을까요? 아, 에이유지구나. <laughs> 잠깐만. 에이유지구나. 저만 안 보여? 음, 있을 것 같은데, 주변 사방에. 이따금 뜨는데 왜 안 보이지? 더 멀리 가야 되나? 보급상자 먹고. 돌격해봅시다 한번. 어차피 무서울 게 없어 여긴. 저기 있다. 저기가? 오케이. 뭐지 이게? 음, 어 뭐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니, 저기 있다. 어, 잠깐만. 어, 아, 아, 아. 브론즈 이렇게 어려웠나? 아, 제가 못하는 거 있죠 이거? 흠. 아무튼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 아, 좀 허무한데? 영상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어, 일단 한번 편집을, 아, 편집 너무 안 해서 일 년 동안 해서 거의 실력이 나오려나 모르겠네. 아무튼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 아무튼 저 너무 못하네요. 어, 역시 브론즈라고 무시할 게 아니었어. 일단 이거 받아볼까 한번? 완성하기? 아, 예. 일단 한번 뽑고서 특별상자. 뭐가 나올려나 과연? 아, 네, 그렇습니다. 이상 마치로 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